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강제집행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을 경매받고 나서 법원에 잔금 납부하고 인도명령하고 같이 신청합니다. 법원에 먼저 인도명령이 상대방에게 송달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고, 확인이 되면은 인도명령 결정문이 집으로 옵니다. 법원에 강제집행 신청하러 갈 때 인도명령 결정문하고 신분증, 도장을 갖고 신청하러 갑니다. 법원에 가서 제일 먼저 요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집행문 부여 신청, 송달 증명원 여기 두 군데 체크하셔가지고 1,000원짜리 인지를 여기 붙입니다. 붙여가지고 민사집행과에 접수를 합니다. 접수를 하게 되면은 여기 접수 도장을 찍어줍니다. 도장 받아갖고 담당 경매에 가서 집행문 부여 신청하고 송달 증명원을 받아서 집행관실에 접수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강제집행 신청서 양식 견본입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그리고 집행권원은 인도명령 결정문에 나오는 사건 번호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계좌번호가 있는데 여기는 자기가 돈 받을 계좌번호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강제집행 신청했다가 나중에 취하하면은 예납금을 돌려줍니다. 그리고 집행문하고 송달증명서, 그리고 강제집행 신청서, 다음 채무자 주민등록 초본하고 같이 집행관실에 접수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추가 설명이었습니다. 부동산 강제집행 신청 방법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담당 경매에 인도명령이 송달이 됐는지 전화로 확인합니다. 인도명령이 송달되면 집으로 인도명령 결정문이 옵니다. 법원 가실 때 인도명령 결정문과 도장, 신분증을 갖고 갑니다. 두 번째, 법원에 가셔서 신청서를 작성해서 민사집행과에 접수합니다. 담당 경매계로 가서 집행문 부여 신청과 송달 증명원을 받습니다. 이때 인지액이 1,000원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집행문 갖고 지적민원실에 가서 채무자, 그러니까 세입자 또는 집주인, 주민등록 초본 한 통을 발급받습니다.
네 번째, 강제집행 신청서와 집행문, 그러니까 세입자 또는 집주인 초본 한 통 갖고 집행관실에 접수를 합니다. 접수하면 접수증을 줍니다. 접수증 갖고 법원 은행에 집행비를 예납하면 끝납니다. 이때 집행비는 현금으로 납부해야 됩니다. 이상 추가 설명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강제집행 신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